저희가 이제 유럽이나 이제 큰 도시에 가면은 항상 버스 투어를 합니다. 이제 버스 투어를 해보면은 이제 그 나라의 이제 대략적인 이제 분위기라든가 이제 뭐 우리가 가야 될 그런 루트라든가 이런 거를 미리 보고 이제 투어를 많이 하는데 오늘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층 버스 투어비가 일 인당 만 팔천 원 정도. 오늘 저희가 탈 Hop on Hop Off.
발음이 엄청 어려워.
아하, 발음이 너무 어렵습니다. Hop on Hop Off.
오, 잘하네.
나를 찍는 너를 찍는 나.
예.
뭐 티켓 주네요.
아, 티켓 받, 받.
아, 빨리 잘 얘기했다 그죠.
어.
Until tomorrow one p m.
아, 예.
Okay, here you go. The bus is over there.
Thank you.
온라인으로 결제를 하시면 여기서 티켓을 받아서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기 저기에 버스가 오고 있습니다.
버스 온다.
일단 먼저 다 내리게 한 다음에 태우는 것 같습니다. 이게 상당히 뭐 괜찮은 것 같네요. 관광객들이 많을 때는 이게 막 뒤죽박죽이 될 수 있어서, 그리고 이 층으로 올라가는 곳이 내리는 곳 입구라서 위험할 수 있겠네요.
앉아도 될까?
Thank you. Oh, thank you. Thank you.
Hi, what is your name?
와.
좋으신 분들이네. 좋으신 분들이 아주.
대박. 자리를 양보해 주셨어요.
저희는 일단 투어버스 이 층에 야외로 나왔습니다. 쿠알라룸푸르 투어버스는 이렇게 이제 두 가지 루트가 있습니다. City 루트랑 이제 가든 루트가 있는데, city 루트는 이제 city 쪽을 돌면서 이제 주요 관광지에서 이제 이렇게 돌고, 가든 루트는 조금 이제 외곽 지역으로 해서 이렇게 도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는 일단 city 투어 쪽을 먼저 돌고 부킷빈탕 쪽에 내려서 이제 가든 루트로 갈아타서 한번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See the stars are moving it's now. I'm getting alive. Don't stop and look around.
투어 티켓은 이십사 시간, 사십팔 시간 이렇게 있기 때문에요. 저희는 지금 오후 한 시쯤 타서 내일 오후 한 시까지 사용할 수가 있고요. 계획을 잘 짜셔서 이틀 동안 버스를 이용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Everything is perfect now. And last night our hearts were trapped. Our time has arrived. We're the stars tonight. Last night Our hearts were trapped, our time has arrived. We are the stars tonight. We are the stars tonight. Oh no. We are the stars tonight. We are the stars tonight. Yeah. We are the stars tonight. We are the stars tonight. Oh no.
저희는 빗방울이 떨어져서 이 층 실내로 들어왔습니다. 이 층에는 이렇게 에어컨도 있어서 아주 시원하네요.
We are the stars tonight. See the stars are more minutes now. I'm getting alive. Don't stop, I look around. Everything is perfect now. See the stars are more minutes now. I'm getting alive. Don't stop, I look around.
어, 맞네, 맞네. 가든 루트. 저희는 가든 루트 버스로 갈아타도록 하겠습니다.
Last night our hearts were trapped, our time has arrived. We are the stars tonight. Last night our hearts were trapped, our time has arrived. We are the stars tonight. The stars tonight.
에어컨이 없는 버스도 있다고 하는데 여기는 지금 상당히 에어컨이 시원해서 쾌적합니다. 지금.
비가 막 이렇게 쏟아져. 사선으로. 저희는 지금 일 번 정류장에서 차이나타운으로 가고 있습니다. 비가 엄청 내리고 있어요.
비 올 때 우중 캠핑처럼 우중 버스 투어도 상당히 매력적입니다. 아늑하죠.
너무 좋아. 기분이 좋아. 세상에. 차이나타운에 도착했습니다. 저희는 안 내리고 계속 투어를 할 거예요. 아, 비가 엄청 오고 있어. 과일 예쁘다. 진짜 가든 루트다. 초록초록해. 아주.
귀여워. 기차야.
음. 저희는 투어 버스를 내렸습니다. 지금 메르데카 광장 쪽에서 비가 그쳐서 메르데카 광장이랑 시티 갤러리에서 사진을 찍고 가려고 내렸습니다. 오후에 계속 비가 왔는데도 사람들이 상당히 많네요. 여기가 메르데카 광장입니다. 자, 저희는 다시 마지막 버스를 놓치지 않기 위해 달려가겠습니다. Thank you. Thank you. 버스가 기다려줘서 저희는 그랩비를 아껴서 또 다시 막차를 타고 이동하겠습니다.
여기서는 정차해서 시간이 꽤 있으니까 바로 내려서 찍고 타시길 바랍니다.
후다닥 찍고 오면 그지? 시간에 딱 맞는 것 같다.
우리 계속 기다리다가 나갔는데도.
어, 어, 바로 내려서 저거 찍고 딱 오면 딱 맞는 것 같아.
에.
여기 맞네, 일로 갔는데.
아, 헤이 맞지?
어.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이거 만두인 것 같아.
찐빵 아니야, 찐빵?
만두인 것 같아.
떡인가?
엄청 예쁘게 생겼다. 귀여워.
사람 별로 없네? 케이크 있던 거 다 나갔다, 그지? Thank you.
다리 좋네. 너무 이쁘지 않아?
고급스럽다. 주문을 하기 위해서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공부. <laughs>
색 이만큼.
The Japanese green your coffee. And this pepper diamond as well. You can add this one vanilla beans. Here or add to your own coffee.
If you want more aroma, ma'am, you can uh, add more. If you want sweet, ma'am, sir, you can add the organic sugar. Can I put for you, ma'am, sir? Thank you, ma'am. Thank you.
Thank you.
Before you put the cream, sir, ma'am, you can uh, first try the coffee. Thank you.
너무 좋다. 이런 분위기.
This is your dessert, ma'am.
Thank you.
Thank you.
우와, 너무 예쁘다. 여보, 너무 예쁜 거 아니야?
<laughs>
크루아상 너무 귀엽지 않아?
나 멀리서 할 때 그건 줄 알았어.
뭐?
아보카도. <laughs> 아보카도가 왜 이렇게 울퉁불퉁하지 이런 생각.
아, 진짜?
위에 금가루네.
음. 신났다, 신났어.
<laughs>
아, 너무 예쁘다.
여자들이란.
저희는 바샤 커피에 왔고요. 바차 커피라고도 합니다. 바샤 커피는 싱가포르에서 유명한 커피 체인점인데요. 쿠알라룸푸르에 생긴 지는 얼마 안 됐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수리아몰에 바샤 커피를 방문했습니다. 바샤 커피가 싱가포르 커피 체인점인 줄 알았는데 유래는 모로코에 있는 개인 궁전에서 유래되었다고 합니다. 개인 궁전에 있는 커피숍을 운영하면서 그걸 모티브로 싱가포르에서 만든 거 만들었습니다. 커피계의 에르메스라고도 하죠. 인테리어가 알록달록 엄청 예쁩니다. 그럼 저희는 커피를 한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커피가 한국 사람들에게 유명한 밀라노 모닝이라고 하는 원두인데요. 신맛이 전혀 없고 고소하니 맛있네요. 카야 크로아상. 카야 크로아상.
와, 커피 맛이 색다르다.
근데 향이 엄청 좋지?
음, 음, 바삭바삭하다.
맛있어?
음,
<laughs> 너무 좋아.
음,
어떤데?
그냥 커피 먹고 크림 먹는 맛? 커피를 물고 있어야 되는 건 아니지.
잘 모르겠다.
<laughs> 그러니까 커피 먹고 나서 그냥 크림 먹는.
자, 이것도 먹어봐. 오빠 한국 거 있는데 그거 한 번도 안 먹어봐. 계속 먹여줘. <laughs> 아, 금 먹어야지, 금. 여보, 금.
음. 저희는 수리아몰 앞에 분수쇼를 보러 왔습니다.
아, 예쁘다.
음.
어떻게 한 달 살이 하면서 여길 처음 오냐? <laughs>
그러니까 멀리서는 자주 봤는데, 그지?
페트로나스 트윈 타워입니다. 왼쪽은 한국이, 오른쪽은 일본이 지었는데요. 한국이 일본보다 한 달 정도 늦게 시작했는데 완공은 육 일 빨랐다고 합니다. 참으로 대단하죠?
왜 내 손을 그렇게 잡아요?
못 도망가.
아니 아니 아니. 예쁘다.
저희는 장을 보고 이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또 봐요.
안녕. 또 봐요.